어? 색깔이 다르다.
뭐?
노량진 수산시장에서 먹었던 방어 색깔하고 색깔이 다르다.
이거 좀 배 쪽. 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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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오렌지?
완전 완전 어, 나는 완전 오- 오렌지색이었는데. 내 기, 어, 내 기억에 완전 오, 어, 어, 완전 오렌, 어, 오렌지색의 그 오렌지색의 그 줄, 흰 줄 요래 막 돼 있는 거였는데 내 기억에.
이런 색, 이런 색. 이거는 위쪽. 그건 위쪽.
아,
이거 등, 등 쪽이고, 요거는 좀 배 쪽이고. 이게 맛있다. 흰 쪽이. 맞지? 아, 이거, 이거가 더 나아. 잘 골랐네.
잘 골랐네.
좋아, 좋아. 새우튀김 안 먹나? 어?
차라리 차라리 저 생선을 먹지 나는. 내가 내 몸대로.
그래, 저 먹고. Oh my god. 니 아예 해산물 자체를 싫어하네.
어, 난 별로 별 맛이 없대.
그치?